네, 안녕하십니까. 예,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예. 자, 오늘은 자, 블로그에서 어, 철도 개통 소식이 있어서 한번 공부도 해보고 관련 정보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현재 수인선이 음, 계속 공사 중인 것은 알고 계시죠. 어, 수원역까지, 인천에서 수원역까지 복선전철로 어, 지금 현재 어, 작업을 하고 있고, 대부분의 구간이 지하철로 연결되어 있어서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고전틱한 수인선, 수인선하고는 전혀 다른 개념이라는 것을 좀, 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무슨 급행열차를 운행한다든지 하는 계획은 아직 뭐 알려지지 않은 것 같은데, 워낙 노선 자체가 길기 때문에 급행열차를 운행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한번 간단히 살펴보면, 어, 인천시에서 경기도 수원시까지, 어, 수인선을 현재 공사 중인데 완공이 육 개월 앞으로 다가왔다고 합니다. 개통은, 어, 이천십구 년 말까지 공사를 하고 이천이십 년 중에 개통을 할 모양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제가 고색역을, 어, 수원역 바로 옆에 한 정거장 떨어지면 고색역이라고 있습니다. 이 지역 일대에, 어, 수원 일반 산업단지가 있거든요. 예, 거기에 제가 한번 투자를 한번 해보려고 한 육 개월 정도 배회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음, 그때도 수인선이 곧 이천십팔 년이죠. 이천십팔 년에도 곧 개통을 한다, 개통을 한다 그렇게 난리를 폈는데 계속 개통이 지연이 됐죠. 그때 당시에 제가 공부한 바로는 고색역, 예, 고색역 땅 지주가 보상에 동의하지 않아서, 어, 보상 절차가 지연돼 가지고 개통이 지연됐다. 어, 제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한번 지도를 한번 보실래요? 어, 수인선 이 단계, 일 단계, 수원선 삼 단계 이렇게 돼 있는데, 현재, 어, 수원, 수인선 삼 단계 수원시까지 연결돼 있는 이 수원시 삼 단계 이 공사가, 어, 진행이 완료가 됐고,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하나의 노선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뭐 수인선의 역사를 보면 천구백삼십칠 년에 개통한 협궤철도고 현재의 그 표준철도로 개량하는 철도 현대화 사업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팔월에 개통했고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운행을 끝으로, 어, 복선전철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운행을 했다는 거죠. 공사는 총 세 개의 구간으로 나눠져 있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어, 이 수인선 연결 작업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이천십구 년 말까지 공사가 마무리되면 안전점검하고 시운전 등을 거쳐가지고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정식 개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수인선 복선전철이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완전히 개통되면 인천에서 수원까지, 어, 이런 전철, 수원까지 전철이 연결되어 운행, 운행되고 이것이 분당선과 직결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수원에서 내려가지고 분당선으로 갈아타는 게 아니라, 어, 수인선하고 분당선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어, 중요한 교통 노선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인천발 케이티엑스 고속철도가 수인선 복선전철 노선하고 함께 운영되기 때문에 어, 경기도 화성시 어천역에서 고속철도 이용도 가능해집니다. 어천역이라고 낯설은 역이죠. 그런데 어, 여기에 케이티엑스 어, 역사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수인선 복선전철과 관련된 노선으로는 어, 직결되는 분당선과 교차하는 신안산선, 그리고 소사 원시선 등이 이 수인선하고 어, 교차하게 됩니다. 그 교차하는 부분은 당연히 더블 역세권이 되겠죠. 어, 그리고 구상 중에 있는 제이 경인선도 어, 함께 연결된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 뭐 혹시나 기회가 되면 제이 경인선 철도 노선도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수인선이 곧 개통을 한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까지 공사가 완료하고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시운전을 통해서 상반기에 어, 기나긴 어, 공사를 마치고 어, 수인선이 복선전철로 개통을 한다 하는 소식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